네, 사이다중고차 이원욱 딜러입니다. 갈수록 막 머리가 정리가 안 되네요. 영상을 이어나갈수록 상태가 안 좋아지는데요. <laughs> 좋게 봐주세요. 어쩔 수 없는 제가 비주얼이 어쩔 수가 없어갖고 옷걸이가 좀 좋았으면 좋겠는데 <laughs> 여기까지가 한 게 마지노선입니다. 오늘 지금 네 번째 차량인 것 같은데요. 정말 미스테리한 차를 하나 갖고 왔습니다. 이 차는 제가 타려고 했었어요. 제 차는 아닌데 같이 딜러 하시는 분이 차를 이렇게 매집해왔다고 그러는데 저도 좀 기름값도 좀 많이 들고 좀 이런 부분들이 많아서 저도 LPG 혜택을 한번 받아보면 어떨까. 작년에 딱 가져와서 2012년식이니까 차량이 제가 타면은 일반인 이전이 가능하니까 아, 내가 한번 타볼까 라고 하다가 그냥 안 타게 된 차량인데요. 올해까지 안 나가게 된 미스테리한 차량입니다. <laughs> 정말 저는 이해할 수가 없어요. 왜 안 나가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팔아보려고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차량 일단 스펙부터 말씀드릴게요. 뉴 SM5 신형이고요. LPG 모델이에요. 12년식. 주행거리는 6만 정도 탔고요. 자동 변속기에 무사고예요. 무사고인데 완전 무사고는 아니고 문짝 두 개는 교환이 있어요. 문짝 두 개 교환이 있고요. 성능은 all A예요. 미세누유조차 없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이 작년에 1100만 원을 보고 가져온 차량인데 1100만 원을 보고 매집을 해온 차량입니다. <laughs> 지금 가격이 790까지 내려놨어요. 그래도 나가지 않는 참 어떻게 보면 비운의 친구인 것 같은데 제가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도 시세는 900이 넘어요. <laughs> 이 차량 시세는 900이 그냥 훌쩍 넘습니다. 잘 보면 1000만 원도 봐요. 그런데 지금 790에 내놨는데도 나가지 않는 이유는 저는 모르겠어요. 차량 상태가 나쁘냐? 그것도 아니에요. 차량 상태 너무 좋아요. 성능도 너무 좋고 그냥 단순 교환만 있는 그냥 중고차 매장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차량인데 엔카 홍보도 해봤고 뭐도 해봤는데 차량 전화가 잘 안 옵니다. 이 차량은. 매우 친한 딜러입니다. 매우 친한 딜러. 중학교 때부터 친했던 딜러이기 때문에 이 차량의 모든 속사정을 알고 있어서 저도 같이 속상한 차량입니다. 그거를 제가 한번 팔아보려고 합니다. 설명은 다 끝났어요. 말씀했다시피 12년식 일반인 이전 가능하고요. LPG 차량이고 뉴 SM5 신형이고요. 62,000km 주행했고요. 상당히 짧게 주행했고요. 문짝 교환만 있고 단순 교환, 사고는 그 정도가 끝이고 성능 all 양호해요. 그리고 <laughs> 상품만 지금 먼지가 좀 쌓여 있어서 얘가 좀 오래돼갖고 먼지만 쌓여있지. 이게 세차만 하면 깔끔한 놈입니다. 깔끔한 놈. 휠기스만 좀 있지 어디 흠잡을 데가 없어요. 근데 정말 중고차는 미스테리합니다.
나갈 차는 안 나가고 안 나갈 차는 나가고 정말 궁금한 것들이 많아요. 답을 찾을 수가 없죠, 중고차에서는. 안으로 실내로 한번 자리 옮겨서 실내까지, 이 미스테리한 차량의 실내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로 자리를 옮겨봤습니다. 시동부터 한번 걸어보고요. 버튼식 시동입니다, 이 친구. 그리고 지금 시트가 움직였죠. 메모리 시트 기능이 있어요. 아주, 아주 대단한 녀석입니다, 이 차량은. L이었는지 R이었는지 모르겠는데 등급도 상당히 높았던 걸로 기억해요. 그래서 제가 타보려고 했던 거거든요. 뭐 가죽 상태나 오염 상태도 전혀 없어요. 차량은 진짜 말 그대로 너무 좋습니다. 이거 보세요. <laughs> 커튼도 있습니다. 커튼. 뒤에. 아이고, 아이고, 씨. 이렇게 뒤에 커튼도 있어요. 그 정도로 지금 매물 자체는 뭐 뒷자리는 거의 뭐 앉았던 흔적도 없습니다. 도대체 왜 이 좋은 녀석이 why 이유를 모르겠네요. 제가 혹시나 이 차량에 무슨 특이한 하자가 있는지 한번 그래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아니 그냥 LPG니까 이 트렁크 공간이 좀 좁은 건 있어요. 그건 맞아요. LPG 공간이기 때문에. 그것 말고는 이거는 뭐 전혀 문제가 없는 차량입니다. 아니 좋은 차량이, 중고차 치고는 연식 대비 키로수도 짧고 참 좋은 차량입니다. 전 정말 이걸 내보내고 싶네요. 뭐 너무 안 나가는 게 이상할 정도로 차량 컨디션과 상태가 너무 좋기 때문에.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블랙박스도 2채널로 존재하고요. 여기 열선 시트, 안 보시겠구나. 열선 시트도 존재하고 메모리 시트랑 전동 시트도 있습니다. 뭐 듀얼, 이거 듀얼, 에어컨도 듀얼이고요. 그 다음에 버튼식 시동이고. 아니, 이 좋은 차가, 잠시만요. 아, 심지어 조수석도 네, 전동 시트입니다. 이유를 도통 모르겠어요. 차는 제 기준으로는 거의 95점? 예. 뭐 가격 대비 이런 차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전 참 좋다고 보여집니다. 차는. 미스테리한 차를 꼭 좋은 주인을 만나서 좋은 양도를 해줬으면 좋겠네요. 자, 여기까지 영상 촬영하도록 하고요. 나가서 마무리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밖에 외부에 손님이 계셔서 나가서 인사 못 드린 점 죄송합니다. 차는 너무 좋네요. 진짜 제가 타려고 했다니까요. 제가 타려다가 멈칫, 아, 나의 저주인가? 왜 안 나가지? 괜히 제가 그 친구한테 미안해지네요. 예, 가격은 790으로 그냥 전국 최저가는 무조건 찍어놓은 차고요. 무사고 두 개밖에 안 나왔어요. 예, 문짝 두 개. 성능 all A. 블랙박스 옵션도 있고 듀얼 에어컨에 버튼식 시동, 전동 시트에 열선 시트까지 있는 옵션도 착한 녀석이고요. 왜 이렇게 흔들리니? 꽉 잡아야지. 네, 블랙 색상에 썬루프만 없는 게 좀 단점이긴 한데 그거 말고는 진짜 왜 나가는지 이유를 모르겠는 차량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찾아가셔서 <laughs> 좋은 주인 만나서 이 친구도 도로를 생생 달렸으면 하는 마음이 참 크네요. 790만원 전국 최저가입니다. 아마 키로수도 거의 전국 최저 키로수일 거예요. 아마. 이건 렌트 이력도 없는 차량입니다. 그냥 일반으로 나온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도 없고 Good nice <laughs> nice한 차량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빨리 잡아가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사이다 중고차 이원욱 딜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